안녕하십니까. 나의 잡다한 캠핑카 스토리입니다. 오늘 삼포 해수욕장에 이렇게 놀러 왔는데요. 비가 무진장 옵니다. 물론 이번 주에 장마라서 비가 올 것으로 예상했었는데요. 토요일 낮에는 비가 안 와가지고 해수욕을 좀 즐겼고요. 오후부터 비가 오기 시작해가지고 해수욕은 이제 포기를 하고 지금 캠핑카 어닝 밑에서 이렇게 있습니다. 제가 캠핑카를 사고 그 이후에 이제 여러 가지 업그레이드 물건들을 많이 샀는데요. 제일 잘한 것 중 하나가 저는 이 어닝 스크린이라고 생각합니다. 굉장히 싸게 주고 샀거든요. 한 17,000원 정도? 이 정도 주고 샀고요. 얇은 재질이고요. 그리고 이게다가 어닝 레일을 사서 어닝 레일을 이렇게 수선하는 집에서 천막사에서 해주더라고요. 이렇게 연결을 해서 지금 어닝 심지를 연결해서 이 어닝 레일에다가 이렇게 장착한 모습입니다. 이게 왜 좋으냐고 하면은 보통은 이제 이 어닝만 이렇게 있을 때는 비가 오거나 비가 오지 않을 때도 이 어닝 자체는 이 각도가 많이 내려가지 않습니다. 이 다리가 이렇게 기둥이 있지만은 이게 완전히 많이 내려가지 않기 때문에, 그리고 지금 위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관절들이 있는데 이것 때문에 많이 내려가지 않기 때문에 비가 올 때 같은 경우에 물이 뚝뚝뚝 떨어지면서 많이 튀게 돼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사생활 보호가 안 되는 거죠, 어떻게 보면요. 근데 지금 비가 오지 않을 때도요. 근데 지금 어닝 스크린이 있음으로 인해 가지고 이 비 같은 경우도 이렇게 낮게 이렇게 설정을 해 놔면은, 이렇게 설치를 하면은 비가 주르륵 주르륵 떨어져서 이렇게 물이 별로 안 튀게 만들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이 밤이 되거나 뭐 그럴 때 아니면은 뭐 맑은 날에도 이 부분을 상당히 밑으로 내놓으면은 바깥하고는 밖에서는 안이 안 보이게 이렇게 개인 사생활 보호가 좀 되는 측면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잘 샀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여러분들도 어닝 캠핑카나 아니면 카라반을 사게 되면은 이 어닝이 있다고 하면은 어닝 스크린은 꼭 사서 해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좋아요, 구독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